오중복음의 성령편 말씀 채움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말씀은 로마서 8장 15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바로 암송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5절 말씀. 할렐루야. 다시 한번 암송할 텐데 여러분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듯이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로마서 8장 15절 말씀. 할렐루야. 우리가 바로 영어로 암송할 텐데 영어로도 암송을 도전하실 수 있는 분들은 힘차게 담대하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For you did not receive the spirit of slavery to fall back into fear, but you have received the spirit of adoption as sons, by whom we cry, Abba, Father. Romans chapter 8, 15, in Jesus' name. 할렐루야. 우리가 바로 영어로 다시 한번 암송할 텐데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입술의 고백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For you did not receive the spirit of slavery to fall back into fear, but you have received the spirit of adoption as sons, by whom we cry, Abba, Father.
Romans chapter 8, 15 in Jesus' name. 할렐루야. 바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for you did not, 여기서 for는 전치사가 아니라 접속사로 쓰였죠. 그러므로 you did not receive, 너는 받지 않았다. The spirit of slavery, 종의 영을 받지 않았다. 이 종의 영, 노예의 영, 이 결박의 영을 받지 않았다. To fall back into fear, 다시 두려워하는, 두려움으로 돌아서는, 여기서 fall back into가 돌아서다, 물러가다, 물러나다 이런 뜻이거든요. Into fear, 두려움으로 물러나다. 다시 두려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다 이런 뜻이에요. But you have received. 자, 그러나 you have received. 여기서 have pp가 쓰였죠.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어느 순간에 우리가 그것을 받았는데 지금까지 그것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그것을 받아서 소유하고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단순히 과거로 쓰였다면 우리가 지금 그것을 소유했는지 모르지만 have pp로 쓰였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그것을 소유하는 상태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이미 구원받고 구속된 상태라는 것입니다. The spirit of adoption as sons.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자녀의 영을 받았으므로, 할렐루야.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이죠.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거든요. 자녀의 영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기서 the spirit of adoption, adoption 이것이 양자죠. 양자로 우리가 여김을 받은 것입니다. As sons, 자녀로서, 아들로서, 딸로서. By whom, 여기서 whom이 the spirit of adoption, 양자의 영을 가르치고요. By whom, 그에 의해서, 여기서 by는 그에 의해서라는 전치사고 we cry, 우리가 부르짖습니다. 아바, 아바는 히브리어로 아빠, Father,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다시 두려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우리는 이전 자아로서, 거짓 자아로서 다시 두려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육신의 종노릇하고 또 이 세상 가운데 눈에 보이는 삼천의 물질세계 가운데 매여서 평생을 두려워하면서 죽음을 두려워하면서 종노릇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소유가 바뀐 거예요.
원수 마귀의 소유에서, 이 세상에 속한 자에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로 바뀐 것입니다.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바 아버지. 이제 우리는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존재요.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저 하늘에서도 매이고, 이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저 하늘에서도 풀리는 그러한 자녀의 권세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종의 의식, 노예 의식, 하나님과 상관없이 스스로 생존해야 하는 생존 의식을 새로운 의식으로 바꿀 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양자의 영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권세를 가지고 있는 자들이에요. 음부의 권세가 여러분들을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입술에 나오는 그 말은 하늘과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말씀의 검, 성령의 검을 사용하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으로 충만하십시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성령의 검을 사용해서 모든 부정적인 의식, 모든 이전의 의식, 모든 생존 의식, 모든 피해 의식, 두려움의 의식을 모두 몰아내고 끊어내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